언어는 단순한 소통 도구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언어는 우리의 현실을 구현하고 주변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매개체입니다. 단어는 에너지, 의도, 진동을 담고 있어 우리의 경험과 상호작용을 형성합니다. 우주의 원칙에 맞춰 말할 때 우리는 심오한 마법의 문을 열어 우주와 함께 현실을 공동 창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언어의 신비로운 힘과 의도, 감사, 사랑으로 말하는 것이 우주의 마법을 어떻게 열 수 있는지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단어의 힘. 단어는 단순한 소통의 수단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와 영적 전통에서 고대의 지혜는 말의 변형적인 힘을 인정해왔습니다. 신성한 만트라와 동양 전통에서부터 아브라함 종교의 기도의 힘에 이르기까지 단어는 신의 개입을 불러오고 욕망을 실현하는 도구로 여겨져 왔습니다. 현대 과학, 특히 양자 물리학과 심리학 분야는 고대의 말의 힘에 대한 이해를 입증하기 시작했습니다. 긍정심리학 연구는 긍정적인 자기암시와 긍정적인 자기대화가 정신건강과 전반적인 웰빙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양자 물리학은 관찰자 효과와 같은 개념을 통해 우리의 의도와 인식이 물리적 현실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우주의 모든 것은 특정 주파수로 진동하며 우리의 말도 그 일부입니다. 사랑, 감사, 평화와 같은 긍정적인 단어는 높은 진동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우리와 주변 사람들의 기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증오, 두려움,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단어는 낮은 진동을 지니고 있어 우리의 에너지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단어를 선택함으로써 우리는 더 높은 주파수와 일치시켜 긍정적인 경험과 결과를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의도를 가지고 말하기. 의도는 우리의 말 뒤에 있는 추진력입니다. 명확하고 긍정적인 의도로 말할 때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원하는 결과와 일치시킵니다. 이러한 일치는 우주와 강력한 공명을 이루어 우리의 집중된 에너지에 반응하게 합니다. 의도를 가지고 말하는 것은 우리의 말을 신중하게 선택하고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욕망과 열망을 반영하도록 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의도를 설정하는 방법에는 명상, 일기 쓰기, 또는 구두로 긍정문을 반복하는 등의 다양한 실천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달성하고자 하는 바에 대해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성공하고 싶다 대신에 나는 내 재능과 기술을 최대한 활용하여 경력에서 성공을 이루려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확언은 실현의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의 목표와 욕망에 대한 긍정적이고 현재 시제로 된 문장을 반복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의도를 강화하고 잠재의식을 의식적인 열망과 일치시킵니다.
효과적인 확언은 구체적이고 긍정적이며 원하는 결과가 이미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현재 시제로 표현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자신감 있고 유능하다 또는 나는 풍요와 번영을 내 삶으로 끌어들인다와 같은 문장이 있습니다. 감사의 언어. 감사는 우리의 삶과 주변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입니다. 감사의 말을 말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의 풍요와 축복을 인정하며 우주와 긍정적인 피드백 루프를 형성합니다. 감사를 표현하면 우리가 부족한 것에서 벗어나 가진 것에 집중하게 되어 만족감을 느끼고 더 많은 긍정적인 경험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일상에 감사를 통합하는 것은 간단하지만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거나 마무리하며 감사하는 것들을 나열해 보세요. 이 실천은 마음속에서 조용히 일기에 적거나 큰 소리로 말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진실하고 구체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내 가족에게 감사해 대신에 나는 가족으로부터 받는 지원과 사랑에 감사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파급 효과를 가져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면 관계를 강화하고 감사의 문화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환경으로 확장되어 더 많은 감사할 이유를 끌어들입니다. 사랑으로 말하기. 사랑은 우주의 가장 높은 진동입니다. 사랑으로 말할 때 우리는 이 강력한 에너지와 일치하여 조화, 연민, 연결을 촉진합니다. 사랑으로 말하는 것은 자신과 타인을 격려하고 지지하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자기애는 사랑으로 말하는 기초입니다. 긍정적인 확언을 사용함으로써 우리는 자기 가치를 강화하고 자신과의 사랑스러운 관계를 육성할 수 있습니다. 나는 사랑과 존경을 받을 자격이 있다거나 나는 나의 독특한 재능과 선물을 받아들인다와 같은 말은 자존감과 내면의 평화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타인에게 사랑으로 말할 때 우리는 신뢰와 이해의 환경을 만듭니다. 이는 적극적인 경청, 공감 어린 반응, 연민 어린 언어를 포함합니다. 어려운 대화에서도 사랑으로 접근하면 더 건설적이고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으로 말한 단어는 감정적 상처를 치유하고 분열을 메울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사과, 감사의 표현, 격려의 말 등을 통해 사랑으로 말하면 관계를 회복하고 통일감과 연결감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침묵의 마법. 단어는 강력하지만 침묵도 그만큼, 심지어 더 강력할 수 있습니다.
침묵은 우리가 내면과 우주와 더 깊이 연결할 수 있게 해줍니다. 침묵은 반성, 직관, 영적 성장을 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침묵을 받아들이면 우리가 더 잘 듣고 이해하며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명상과 마음챙김 같은 실천은 내면의 침묵을 길러주어 우리의 높은 자아와 우주에 조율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조용한 순간에 우리는 일상생활의 소음에 잠길 수 있는 통찰, 안내, 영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명상 실천은 의도, 감사, 사랑으로 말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침묵은 또한 우주와 그것이 제시하는 신호를 듣는 것을 포함합니다. 고요하고 주의 깊게 있음으로써 우리는 동시성, 직관적인 신호, 우리의 길을 안내하는 미묘한 메시지를 더 잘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양된 인식은 우리의 행동과 말을 우주의 흐름과 일치시켜 더 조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창조할 수 있게 합니다. 가능성의 언어. 가능성의 언어로 말할 때 우리는 새로운 기회와 잠재력에 마음을 열게 됩니다. 이는 개방적이고 낙관적이며 성장 지향적인 사고방식을 반영하는 단어와 구문을 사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한계를 강조하기보다는 잠재력과 기회를 강조합니다. 긍정적인 재구성은 가능성의 언어에서 강력한 기술입니다. 상황을 긍정적으로 재구성하기 위해 의식적으로 선택함으로써 우리는 인식을 전환하고 새로운 해결책과 기회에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이것을 할 수 없다 대신에 나는 이 도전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전 만들기는 원하는 미래의 정신적 그림을 그리고 그것이 이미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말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 실천은 우리의 비전에 맞는 확언과 함께 강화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성공적으로 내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거나 나는 풍요와 기쁨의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비전을 말로 현실화함으로써 우리의 헌신을 강화하고 우리의 에너지를 목표와 일치시킵니다. 가능성의 언어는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해당됩니다. 가능성의 말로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고 지지함으로써 우리는 긍정적이고 힘을 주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러한 집단적 낙관주의는 가능성의 에너지를 증폭시켜 더 큰 집단적 성취와 만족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항복의 실천. 항복은 우주와 함께 말하는 예술에서 강력한 실천입니다. 이는 통제를 놓아버리고 우주의 신성한 타이밍과 지혜를 신뢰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나는 과정을 신뢰한다거나 통제할 필요성을 놓아버린다와 같은 항복의 말을 함으로써 우리는 삶의 흐름과 일치하고 예상치 못한 기회와 축복의 마음을 열게 됩니다. 우주를 신뢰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믿음과 모든 일이 이유가 있다는 신념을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신뢰는 정기적인 확언과 우주가 우리의 최선의 이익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상기함을 통해 길러질 수 있습니다.
신뢰와 항복의 말을 말함으로써 우리는 저항을 풀고 기적이 일어날 공간을 만듭니다. 특정 결과에 대한 집착은 긴장을 만들고 우주의 마법의 흐름을 막을 수 있습니다. 집착을 놓아버리고 다양한 가능성에 개방적으로 말함으로써 우리는 자연스러운 삶의 흐름과 일치하게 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 열려있다거나 최고의 결과가 펼쳐질 것을 신뢰한다와 같은 구문은 이러한 사고방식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불확실성은 삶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며 이를 받아들이는 것은 해방감을 줄 수 있습니다. 나는 삶의 신비를 받아들인다거나 나는 불확실성과 함께 평화를 이룬다와 같은 수용과 개방의 말을 통해 우리는 삶의 예측할 수 없는 본질을 우아하고 자신감 있게 탐색할 수 있습니다. 의도적인 침묵의 역할. 의도적인 침묵, 즉 말하기 전에 잠시 멈추는 실천은 우리의 말을 우주의 마법과 일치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반응하거나 결정을 내리기 전에 잠시 침묵의 순간을 가짐으로써 우리는 내면의 지혜와 우주와의 연결을 위한 반성과 연결의 공간을 만듭니다. 마음챙김 소통은 우리의 상호작용에서 완전히 현재에 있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포함합니다. 의도적인 침묵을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말이 사려 깊고 신중하며 진정한 의도와 일치하도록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챙김은 우리의 소통의 질을 향상시켜 더 깊은 이해와 연결을 촉진합니다. 의도적인 침묵은 또한 우리의 내면의 목소리와 직관을 듣는 것을 포함합니다. 잠시 멈추고 내면의 안내에 귀를 기울임으로써 우리는 진정성과 일치의 자리에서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실천은 우리가 우주의 지혜에 접속하고 우리의 가장 높은 진실을 반영하는 말을 하도록 도와줍니다. 대화에서 의도적인 침묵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충분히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방해하지 않고 잠시 멈추고 듣는 것으로 우리는 존중과 공감을 보여주어 더 깊고 의미 있는 연결을 촉진합니다. 이 실천은 또한 우리의 이해와 사려 깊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경청의 예술. 경청은 소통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자주 간과됩니다. 깊은 경청은 화자가 말하는 동안 방해하거나 응답을 준비하지 않고 온전히 화자에게 집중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 실천은 존중과 공감의 공간을 만들어 더 깊은 연결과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우주를 경청하는 것은 우리의 길을 안내하는 동시성이나 직관적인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포함합니다. 경청의 실천을 길러줌으로써 우리는 우주의 미묘한 메시지에 더 잘 조율되어 우리의 행동과 말을 그 흐름과 일치시킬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의 적극적인 경청은 신뢰와 이해를 촉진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을 진심으로 경청함으로써 우리는 그들의 관점과 경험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실천은 우리의 관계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공감과 연민으로 소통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내면의 경청은 우리의 생각, 감정, 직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을 포함합니다. 정기적으로 내면의 경청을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필요, 욕망, 감정을 더 잘 이해하고 진정성과 일치의 자리에서 말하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 일치된 말의 마법. 우주의 마법과 일치하여 말하는 여정은 단어의 힘을 이해하고 의도를 가지고 말하며 감사를 실천하고 사랑과 친목을 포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원칙을 일상에 통합함으로써 우리는 우주와 강력한 공명을 형성하여 그 마법을 우리의 현실로 초대할 수 있습니다. 우주와 일치하여 말할 때 우리는 삶에서 깊은 변화를 경험합니다. 우리의 관계는 개선되고 목적 의식은 깊어지며 더 많은 긍정적인 경험과 기회를 끌어들입니다. 이러한 일치는 조화와 만족감을 촉진하여 우리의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킵니다. 우주와 일치하여 말하는 것은 지속적인 실천으로 마음 챙김, 반성, 의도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의 말을 정기적으로 평가하고 우리의 단어를 가장 높은 진실과 일치시키기 위한 의식적인 노력을 기울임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삶과 주변 세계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치된 말의 마법을 포용하는 것은 우리의 말의 힘과 그것이 우리의 현실을 형성하는 능력을 신뢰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의도, 감사, 사랑, 마음 챙김으로 말함으로써 우리는 우주의 마법을 활용하고 풍요, 기쁨, 만족의 삶을 공동 창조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말하는 방식은 우리의 삶과 주변 세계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말의 힘을 이해하고 활용함으로써 우리는 우주의 마법과 일치하여 우리의 가장 높은 열망과 깊은 진실을 반영하는 현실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이 힘을 받아들이고 의도, 감사, 사랑으로 우리의 세계를 존재하게 합시다.